오늘도 여전히 이쁘시네요.
예쁘다는 말이 들어버렸네요, 여러분.
진짜 그만해라.
죄송해요, 여러분들.
라고 할 뻔.
너 정말 이쁘다.
예뻐서 어쩔 수가 없네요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<laughs>
하는 말, 너 정말.
와, 개 빠았네. 이빨도 빠았네. 존나 못생겼다. 치열 봐라. 와, 씨.
후원한 새끼 나와주세요. 후원하신 분 아니죠? 새끼 나와주세요.
안 돼요. 밴해보시든가.
이 이빨도 빠졌다는 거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저 죄송한데 보이지도 않는데?
어쩌라고요?
화내면 안 돼. 회장님이야. 김심술 마인드 컨트롤 해야 돼. 때려 죽이고 싶어도 회장님이야. 무슨 일 있었나요? 잠시 소란이 있었던 건가요?
예쁘면 만원. 실패.
야이씨!
어, 나 제트 할 줄 모르는데? 킬조이 할게. <laughs> 호이? 오! 이렇게 하고 또 두 개. 와, 진짜 왜 이렇게 나처럼 이쁘지? 어떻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, 까비. 아쉽다, 아쉽다, 까비.
까비 까비.
아, 내가 그 안 들고 갔었어야 되는데. 스킬 들고. 야, 내 포탑 자랑이야. 나, 나, 나 실버 나오는 거야?
이러면 A로 뚫어도 되지 않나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사이트 소바.
포탑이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 확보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, 천천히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범위수류탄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범위수류탄 설치.
나이스.
와, 오구 잘해, 오구 잘해.
같은
그쵸? 내 봉봉이 너무 귀엽지?
재장전 중.
연막 하나 빠졌다. 벤트 하나. 벤트 올라간다, 이번에도.
목표 제압. 제거 성공. 적들 발견.
뭐지? 아, 시간이 안 되겠다. 아, 아 내가 받을걸. 아, 스파 내가 받을걸. 미안해. 아, 힝, 아우, 아우. 야, 스크린이네?
처치 완료.
우와, 존나 잘해, 김심술 진짜.
경계보 설치.
우리 얘들아, 피크하지 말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캔, 스캔.
찾았다. 경계봇이 처치됐어.
미안해. 야! 봉봉이 어구 잘한다 우리 뿡뿡이. 오늘 왜 이렇게 잘해요? 그, 죄송한데 그 스코어가 너무 처참해요.
알았어.
그 너무 잘하는 거에 비해서 스코어가 좀 처참하거든요? <laughs> 야비!
무결점 플레이. 무결점 플레이.
야비. 에?
매치 포인트.
아씨, 라운드를 떠나서 돈도 처참한데 얘들아?
날 죽이려 하루 이틀 있는 일도 아닌데 뭐.
범위술탄 설치. 법 범위술탄 배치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나! 아, mid 넣을 거야.
Mid mid.
괜히 mid 패스다 이거. B main도 있다.
아, 포탑이 파괴됐어. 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. 관절만 할게. 그냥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너희가 포탑 전개. 스파이크 설치.
야, under 있다, under.
포탑이 파괴됐어.
어.
박스 위.
욕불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메인? 이거 눈 쓰고 해봐야 돼.
시야를 훔쳐주지.
아, 까비. 지지. 고생했어요. 까비. 아씨. 역시 내가 일 등을 하면 지는 버그게. 어, 나 뭐 해야 되지? 어, 체임버 할까? 체임버 해야지.
위치 좋고 좋았어.
가자, 가자. 오퍼 조심하세요, 오퍼. 야, 얘들아, 얘 이럴래? 야, 뒤에 하나. mid 둘. 야, 둘이다.
적 포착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, 하나 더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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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적 발견. 어이, 나 열받았거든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하!
프로토콜이
어!
모두 준비들 해.
까비? 까비라 했냐? 어?
봐주지 않겠어. 스파이크를 내려놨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역시 내 총이라니까.
오야, 나 방금 어떻게 했냐?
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선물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공수 교대.
아, 이거 내 잘못이 없잖아. 내가 미드에서 다 해줬는데. 야, 이미 지난 라운드야! 싸우지 마, 이씨. 얘들아, 천천히 하자. 리테이크 하면 돼.
어, 잘 봐.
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새끼, 씨발, 뭐야? 죽였는데. 야, 하면 이거 하면 되네. 어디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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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다, 어, 끝, 끝났구나. 어, 어 다, 다 죽였구나. 아, 아, 적이 없네. 아, 뭐요? 뭐요, 뭐요?
다 죽었는데. 진지하게 피킹을 하는 당신은 도대체.
짜증나. 야, 게임 진짜 그럴 수도 있지.
이동 준비 완료. 잘 가라.
오, 씨. 뭐야, 밑에.
함정 발각.
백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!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힐.
무결점 플레이.
저 잘 모르겠어요. 게임이 어렵다는 친구들의 말, 전 잘 이해를 못하는 편이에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았어.
백이십.
나! 겁나 잘하죠? 그냥 섹시 그 자체. 이거 안 돼, 체임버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여기 B long B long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야, 너네 안 돼! 니 안 된다니까?
위치 좋고.
깨질 뻔.
자, 됐다.
응, 하지마.
이동 준비 완료. 놀고 싶다면 적 포착. 잘 있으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색사 둘이야.
시야를 훔치겠어.
장치 준비.
아, 미안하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어, 아잉. 야, 나 B에서 두 명씩 잡아줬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, 너는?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 어이, 나 열받았거든. 스파이크 설치.
어, 뭐야, 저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에이스.
와, 데미지 존나 세, 뭐야?
매치 포인트.
와, 말이 안 돼. 너무 세.
위치 좋고.
어, 아, 씨발. 아, 있을걸, 미안.
여기야.
아, 한 명 잡겠다고 욕심 부려서.
잘 싸웠어.
이렇게.
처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고생했어요. 지지.
승리.
까비! 아쉽다. 아, 아, 잠깐만, 여러분. 킬 로그가 잘못됐나?
이건 뭐죠, 여러분들 이거? <laughs> 저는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팀 엠브이피가 되면 지는 완벽한 버그. 아니 내가 tier가 도대체 어디로 나오는 거야? 엠엠알이 낮... 아니야 근데 얘들아 엠엠알이 지금 낮을 수가 없어. 나 진짜 다 오버대시 한 번 없어. Last 한 판? 아 last 한 판 여러분 내일 하자. 유튜브 각 뽑고 진정성 있게 가자고 얘들아. 어떤데?
수비팀 승리.
나? 막판 배치 이겼다. 과연 tier는? 발로란트 삭제할게요 여러분들. 발로란트 심술이라는 사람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물론 이게 정말 좋은 게임이라는 거 잘 알고 있지만 저한테 이러한 골드 일이라는 말도 안 되는 tier를 부여해주신 라이엇 정말 감사하다는 의미로 발로란트 삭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. 나중에 봐요. 우리 오버워치로 돌아올게요. 안녕. 어 진짜 맞냐고.